이 정치하는 사람이 말하는 걸로 먹고 사는데요. 저는 장로라 목사님 앞에서 얘기하는 건 벌벌 떱니다. 근데 오늘 전광훈 목사님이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벌벌 떨 수밖에 없습니다. 나라가 무지하게 어렵습니다. 제가 전광훈 목사님한테 막 뭐라고 대들었어요. 전광훈 목사님 왜 이렇게 잘못하시냐고. 저희 아버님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 경민학교가 맨 처음에 생겼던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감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나라가 어렵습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 정말 우리 공산주의로부터 우리 대한민국을 구출해내야 된다. 문재인을 끌어내리는 일만이 우리 대한민국 공산화를 막는 일이다. 대통령, 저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 피 맺힌 절규를 하고 계시는데 여러분들께서 같이 힘을 보태주셔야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이승만 대통령께서 기도로 만드신 나라입니다. 우리 경민학교는 하나님께서 기도로 허락해 주신 학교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기도가 없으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전광훈 목사님 감사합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시청에서 뭐 이상한 열 명이 도는데 경민학교에 이렇게 사람 많이 모이면 어떡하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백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그랬습니다. 잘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목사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아무쪼록 우리가, 저는 여러분들을 혁명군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대한민국 역사의 가장 중요한 순간에 대한민국 역사를 지킬 수 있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여러분들께서 힘을 합쳐서 목사님과 함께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확실하고 분명하게 하나님과 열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는 말씀 드리면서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는 말씀 드리고요. 우리 의정부의 의원님들도 오셨는데 여러분들에게 같이 인사 한번 드리고 여러분들 환영한다는 말씀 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우리 의원님들 오셨습니다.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만세! 화이팅!
여기 우리 구구의 의원님이시고요. 삼선 의원님이신 구구의 의원님이시고요. 여기는 조금석 의원님이시고요. 박순자 의원님이시고요. 그 다음에 김현주 의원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애국지사 홍문종.